안녕하세요. 클로바인 팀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통합 검색과 인박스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workspace 내부에 진입해주세요. 클로바인에서 전체 프로젝트 검색이 필요할 때 첫 번째로 탑 바의 돋보기 표시를 클릭해주세요. 찾고 싶은 프로젝트명을 작성해주시면 해당 프로젝트가 나타납니다. 클릭해주시면 해당 프로젝트의 task 화면으로 넘어갑니다. 두 번째 방법으로 메가 메뉴에서 통합 검색을 클릭해주세요. 해당 페이지에서는 카테고리나 기간별로 프로젝트 검색이 가능합니다. 저는 프로젝트, task, 드라이브를 선택하고 기간을 지정하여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많은 프로젝트가 생성되어 있을 경우 분류를 통해 좀 더 손쉽게 찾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마지막으로 인박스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. 메가 메뉴에서 인박스를 클릭해주세요. 인박스란 나에게 전송된 알림을 모아주는 공간입니다. 나에게 보내진 알림은 사이드 탭의 알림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 사이드 탭의 결제는 나에게 요청 온 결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알림 설정은 일반 알림과 프로젝트 알림으로 구분되며 필요한 알림만 선택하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매일 알림 받기를 선택해주시면 로그인 시 인증받은 이메일로도 알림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통합 검색과 인박스를 알아보았는데요. 다음 영상에서는 드라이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로바인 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